이렇게 진행하면서 주인공은 심리극에서 안전하게 초기 가족의 교정적 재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가족 이야기를 심리극의 소재로 다룰 때 주인공에게 가족 구성원 대역을 관객 중에서 직접 섭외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하고, 관객들에게 자발적인 참여를 요청하기도 하고, 특정 관객에게 특정 가족의 역할을 요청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무대 위로 올라온 특정 관객은 보조자로서 주인공의 연기 지도를 받으면서 주인공의 특정 가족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러한 수행 과정을 통해 관객 겸 보조자도 초기 가족의 교정적 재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